안녕하세요. 싹쓰리 중국어 강사 안채연입니다. 이번 강의에서는 성격과 관련된 표현이죠. 착하다와 관련된 중국어 단어 세 가지 배워보려고 해요. 먼저 세 가지 표현 저를 따라서 한 번씩 읽어주시면 됩니다. 善良,温柔,乖. 잘해주셨어요. 먼저 첫 번째 표현인 善良은요, 말 그대로 선량하다, 착하다라는 표현입니다. 예문 보시면 他是个很善良的人. 그는 是个 어떤 사람이에요? 很善良的人, 선량한 착한 사람입니다. 라는 표현이 되겠죠. 예문 두 번 읽고 넘어가도록 할게요. 他是个很善良的人. 다시 한번. 他是个很善良的人.很好. 자, 두 번째 표현인 温柔는요, 따뜻하다, 상냥하다와 관련된 표현입니다. 주로 여성에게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. 예문 보시면 我的上司很温柔.我的上司, 내 상사는 很温柔, 상냥하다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. 예문 두 번 읽고 넘어가도록 할게요. 我的上司很温柔. 다시 한번. 我的上司很温柔.很好. 자, 세 번째 표현인 이 乖는요, 착하다라는 뜻은 동일하지만 아이들한테 주로 말을 잘 듣는다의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. 말 잘 듣지, 착하지? 이런 느낌이 드는 거죠. 예문 보시면 孩子们要乖乖的. 孩子们, 여러분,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하는 표현이죠. 要乖乖的, 말 잘 들어야 돼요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. 예문 두 번 마찬가지로 읽고 넘어가도록 할게요. 孩子们要乖乖的. 다시 한번. 孩子们要乖乖的.很好. 자, 오늘 배운 세 가지 표현 다시 한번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착하다, 선량하다라는 표현에 善良, 그리고 따뜻하다, 상냥하다라는 느낌의 温柔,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들한테 말을 잘 듣는다라는 느낌의 乖까지 알고 계시면서 저는 다음 강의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또 만나요. 再见!